아오모리 현 동방바다에서의 지진, 최대 예상진도 3, 최대 예상진도 4.
Earthquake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4 occurred.
진도 속보입니다. 21일 10시 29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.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아오모리 현 산파치카미키타, 이와테 현 내륙 북부입니다. 진원 정보입니다. 21일 10시 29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아오모리 현 동방바다. 지진의 규모는 5.5, 진원의 깊이는 50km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아오모리 현 산파치카미키타, 이와테 현 내륙 북부입니다.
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. 21일 10시 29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아오모리 현 동방바다, 지진의 규모는 5.5, 진원의 깊이는 50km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아오모리 현 산파치카미키타, 이와테 현 내륙 북부입니다.